우리 김태환 디자이너님 어, 굉장히 중요한 테마라고.
일 차선이가 아니지. 음.
한국의 자동차 문화. 그러니까 아니 운전자 문화라고 봐야죠. 운전자 문화.
그 일 차선에 대한 거는 뭐 이제 우리나라의 그 교통 문화 중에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중에 한 가지지만, 사실 예전에는 일 차선을 추월차선으로 굉장히 잘 지켰었어요. 옛날이라는 게 뭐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는 굉장히 잘 지켰어요. 일 차선에는 추월할 수만 있는 차선이다.
그랬어요?
예.
믿을 수가 없는데.
아, 진짜 그랬었어요. 음. 내 기억으로는. 그런데 어느 날부터 갑자기 이건 뭐 추월차선이 아니라 모두 다 똑같이 가는 거야. 일 차선, 이 차선, 삼 차선, 사 차선. 아마 그래서 우리나라의 뭐 이 칼칙이라는 게 이 뭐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막 빨리 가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게 나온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 뭐 하여튼 일 차선 그 문제는 여러 가지 문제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laughs> 칼치. 그러니까 지금 말씀은 그거죠. 육십 년대, 칠십 년대면은 우리나라 motorization 시작하기 전이고, 운전은, 운전대를 잡는 사람은 전문 훈련을 받은 사람들이고, 그 사람들은 나름대로 룰을 지키면서 간 것 같은데, 팔십 년대 후반 이후 motorization 시작되면서 집안에 계신 분들도 운전을 하고, 소위 수많은 김여사가 나와서 운전을 하고, 그러면 룰을 모르는 경우도 있고, 알더라도 난 고집대로 하는 음. 경우도 있고, 그런 것 때문에 또 자기 이기주의인 것도 있겠죠. 추월선이 제일 안 막히더라, 뭐 이런 거죠. 또 내가 아는 사람은 그런 사람이었어요. 자기는 뭐 추월선으로만 가. 왜 그러냐 했더니 운전 잘 못하는데 이쪽에 붙어가면 오른쪽만 신경 쓰면 된대. 근데 일로 가면 자기가 좌우를 다 봐야 된대.
맞아요. 그, 그런 이유야.
아니면, 아니면 끝에 차서 나가면 그냥 거꾸로.
그런 이유 때문에 하는 거라고.
<laughs> 그거 사람 뛰어드는 게 안 된대.
어.
<laughs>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motorization 따르면서 너무 급격히 차 수가 팽창을 하면서 우리의 문화나 어떤 교육
음.
맞아요.
그런 게 못 따라가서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못 따라가는 것도 있고, 나는 여기서 이거 뭐 일 차선 이런 거보다 구체적인 거보다도 교육부터가, 운전 교육부터가
음. 드디어 이제 아재라이드 어, 한국 사회 교육 문제로 진화.
<laughs> 삼천 퍼센트 빠지는 거예요?
아, 아니요, 하여튼, 아, 맞, 예.
아니 근데 그런 걸 보면 사실 이 건널목에서 사람이 서 있으면 신호가 없더라도 건널목에서 설, 건너려고 하면은 차가 서야 되잖아요. 구십구 퍼센트가 우리나라에서 안 서요.
음.
사람이 있건 말건 지나가요. 그리고 사람이 지나가면은 건너면 중간쯤 가면 쉥 하고 지나가요. 원래 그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완전히 음. 사람이 건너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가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사람에 대한 생각, 이게 무시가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건널목 신호 있죠. 이게 생긴 게 언제인 줄 아세요? 이게 해방 이후래요. 그래서 저는 어, 꽤 됐어요.
꽤 됐네.
꽤 되기는.
고종, 고종 때도 있었을 것 같은데.
근데 아니 근데 이게 미군들이 왔다가 이제 그걸 뭐 설치를 하고 했다는데, 제가 아는 그 미국 교회에 그 당시에 한국에 오셨던 분이 하는 얘기를 듣고 저는 진짜 옛날에 깜짝 놀랐던 얘기가 있어요.
<laughs>
건널목에 양쪽에 신호가 들어오는데 사람들이 한 명씩 서 있었다는 거예요. 긴 대나무를 들고.
내려?
빨간불인데 빨간불인데 사람들이 그냥 건너가. 그럼 대나무로 때렸다는 거야.
때리는. 음.
한국에서요?
그게 우리나라였어요.
한국에서?
그런데 이제 자 그러면 이제 motorization이 시작됐고 차 대수가 엄청나게 많아지고, 그러면 이 문화 인식은 얼마나 달라졌는지. 저는 스웨덴하고 독일의 자동차 면허 따는 그 시스템을 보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 음. 스웨덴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면허를 하나 따려면 일단 자기가 내야 되는 돈이 이 교육 저 교육 해서 이백만 원 정도가 들어간대요.
우와.
그리고 교육을 시키는데 하늘의 별 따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한국 사람이 그런 걸 썼더라고. 토익 구백 점 맞는 것보다 더 힘들대요. <laughs> 스웨덴에서 면허 따는 게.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시험 볼 때 물에다가 오일까지 섞어가지고 미끄러지는 거 있죠. 거기서 어떻게 자기가 대처해야 되는지까지도 시험을 보고, 예, 그리고 바이크에 대한 교육을 해요.
음, ABS 테스트 같은. 예.
우리나라에서 바이크에 대한 교육 시험 운전면허 할 때 뭐라 그러는 줄 아세요? 바이크 타는 사람들 조심하세요. 그 사람들이랑 사고 나면은 당신들이 돈 물어줘야 돼요. 끝. 스웨덴에서는 바이크를 탄 사람들의 특성들, 헤드램프가 하나다 보통, 음. 그리고 눈에 잘 안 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어떤 어려움들이 있다 길에서 운전할 때. 근데 그것까지 다 교육을 시켜서 남을 이해할 수 있게. 그러니까 그런 걸 다 하다 보니까 보통 일 년에서 이 년이 걸린다는 거예요. 이 운전면허를 하나 따기 위해서. 그리고 예를 들면 급브레이크를 밟는 거 있죠. 갑자기 뭐가 튀어나오면 급브레이크를 밟아야 되잖아요. 음. 근데 그런 테스트라든지, 그러니까 뭐 음. 독일 같은 데도 말도 못해요. 몇 시간 동안 시외에서 네 시간 동안 주행, 아, 다섯 시간, 그리고 고속도로를 네 시간 동안 주행하는 음. 테스트를 한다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그게 될 수 있는 일이에요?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음.
근데 그걸 아, 안 해. 음. 그렇기 때문에 독일에서는 또 한 가지는 시험 볼 때 자동차 후드를 열어서 당신들 이거 구조를 얼마나 알고 있는지, 문제가 있을 때 어떻게 이걸 빨리 수리를 할 수 있을지, 또 안전에 대한 교육, 적십자사 같은 데에서 운영하는 그런 데 가서 안전교육을 몇 시간이더라? 여덟 시간인가?
어.
그래서 비상사태 때 어떻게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는지까지도 교육을 받아야지 면허를 딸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음.
그래야지 아우토반에 나가서 달릴 수 있다는 얘기죠.
음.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그거보다는 면허증 빨리 따고 길에 그냥 나오잖아요. 그리고 뒤에다가 초보 운전입니다, 뭐 별의별 뭐 웃기는 얘기는 다 써가지고 다니는데,
아니, 한국에 제일 황당한 거 있잖아요. 애기가 타고 있어요.
네.
베이비가 타고 있다.
근데 그게요, 물론 봤을 때는 교육의 문제이긴 한데, 예를 들어서 스웨덴, 독일이 몇 달인데 뭐 시간이 많이 고 돈도 많이 들어 알겠는데, 그럼 미국은 어떨까요?
하여튼, 예. 음, 음.
미국은 굉장히 심플해요.
어, 아, 맞아요.
그 타운에 가서 간단한 테스트 필기시험 보고 자기 차를 빌려가서 시험관에 타서 동네 한 바퀴 돌잖아요.
미국 굉장히 심플해요.
그럼 몇 가지 보는 포인트가 있잖아요. 뭐 왼쪽으로 갈 때 꼭 뒤를 이렇게 보느냐, 이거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그거, 안- 그거 안 하면 떨어져요.
그다음에 오른쪽 갈 때 보는 게 고개가 돌아가야 되거든요.
음, 음.
내가 거울 보고 갔다 안 되더라고요. 그래갖고 쭉 돈 다음에 넌 안 돼, 넌 돼.
아, 미국에 가서 시험 보셨군요.
근데 예, 근데, 근데 그렇게, 근데 어떻게 보면, 근데 어떻게 보면 간단한데 그래도 미국은 그래도 비교적 그 교통 문화나 그걸 왜 잘 지키느냐.
아, 저도 그래요. 한국에서, 한국에서 시험 보다 떨어졌어, 난. <laughs>
차가 적잖아요.
그건 결국 제가 보기에는 자동차라는 것이 음.
도로가 크고.
우리의 생활에 얼마만큼 들어와 있느냐의 이슈인 것 같고요.
그렇죠. 그런 부분도 있죠. 음.
음,
그 차라는 존재가 내가 잘 살아가기 위한 도구인가, 아니면 음. 내 신분의 상징이고 나한테 제일 귀한 것이고 뭐 이런 것이냐. 전 인식의 차이가 크다고 보거든요.
그 후자는 한국이에요.
네, 한국이죠.
예. 그래서 블랙박스다는 거 아니에요?
뭐 블랙박스도 있고 whatever.
<laughs>
근데 그 약간의 그것도 교통문화지만 네. 진짜 불과 저 뭐 대학교 다니고 그럴 때 이십 년 전만 해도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 오면 <laughs> 앞에 서 있는 사람이 중요한 게 개떼처럼 올라가서 입구로 다 들어갔잖아요.
예.
근데 지금 정말 또 줄 잘 서 있거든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은 많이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그러면서 예, 많이 좋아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그런 캠페인이라든지 이런 거 중요하긴 한 것 같아요.
은행에서도 줄 잘 서고 그래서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사- 소득 수준이 올라가면서 교육 수준도 올라가면서 민도도 올라가면서 따라서 교통 문화도 한 부분이니까
우리나라도 예, 충분히 좋아지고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예, 음,
음.
따라서 올라가서 지금 말씀처럼 버스 정거장에 보면은 버스가 도착하면요. 저는 이제 버스 많이 이용하니까 음. 알거든요. 근데 뒤로 타는 경우가 가끔 있어, 가끔. 근데 대부분은 줄을 서갖고 이거 들어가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사람은 되게 이상하게 쳐다봐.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시간은 필요하다고 봐요. 필요하다고 보는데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어떤 게 옳고 그른지는 알아야 돼.
그럼요.
어떤 게 옳고 그른지는 알아야 음. 지금은 내가 급하니까 틀렸지만 할 수 없어. 하지만 내가 나중에 고칠 거야 하는데 옳고 그른지를 모르면, 오늘 주제가 일 차선 주행이니까 제 포인트는 뭐냐면 일 차선은 추월선이라서 추월할 때 들어갔다가 이쪽이 주행선이 비어 있으면 나와야 되잖아요.
음,
영국에는 그런 속담이 있다면서요. 추월선은 화장실과 같다. 영국에 그런 거 없습니까?
처음 들어보는데.
왜냐하면 볼일 보고 빨리 나와야 되니까.
어.
음.
그래서 추월선은 항상 비는데 우리나라 법, 도로교통법에도 추월선으로 계속 정속, 그러니까 주행하면서 이 비어있는데 안 비켜주면 법에 걸리게 돼 있어요.
현재는 그렇죠. 경찰차가 쫓아와서 잡을 수 있죠.
잡을 수 있어. 근데 사람들이 그걸 몰라. 모르고 심지어 무슨 생각하냐 하면 고속도로 속도 제한이 백십 킬로미터면은 추월선 가면서 내가 백십 킬로미터 가는데 왜 뒷차가 지알이냐 번쩍거리면서 포인트는 뭐냐 하면 추월선을 계속 가는 게 잘못된 거를 모른다는 얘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이거를 잘못된 거라고 자꾸 미디어고 이렇게 알려주면 저는 언젠간 된다고 봐요.
음. 그 자동차 문화 중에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미국에서는 왜 길에서 양보 같은 게 굉장히 많대요.
네.
그런데 비즈니스에서는 양보가 없대.
아. <laughs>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음. 비즈니스에서는 양보가 많은데 길에 나가면 양보가 없다는 거야.
왜 그러지?
그러니까 그게 참 신기해.
아니, 음, 아니 한국은 예, 그런 것 같아.
뭐 왜 그럴까? 나도 그건 좀 생각해보고 싶은 얘기인데.
한국은 약자에게 강하고 강자에게 약하다는 얘기가 있는, 뭐 그건 다른 나라도 있지만 센 사람은 <laughs> 양보가 절대 없어.
음. 음.
무슨 얘기? 나 비싼 차 타는데?
야, 나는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에서 그 운전, 운전면허 시험 얘기하셨잖아요.
비싼 차 타는데 이런 거. 그래서 비싼 차 탄다는 사람도 있고.
예.
아까 미국에.
예.
난 미국에 가기 전에 이제 여기서 운전 할 줄은 알았는데 운전면허 시험을 보는데 가서 떨어졌어요.
<laughs> 왜 떨어졌어요?
어떻게 된 줄 아세요?
왜?
그 당시에 쭉 한 바퀴를 돌아오는 게 있어. 살짝 언덕도 올라갔다 내려가고.
음, 음,
미국에서요?
아, 우리나라에서.
아, 우리나라에서 언덕 출발?
근데 내 시간이 돼가지고 출발을 해야 되는데 저 앞에 가던 차가 음. 언덕에서 계속 서 있는 거야.
음, 못 올라가고.
그렇지, 못 올라가고.
그럼 나, 그럼 내가, 나는 시간이 벌써 시작이 됐는데 그 차 때문에 내가 안 된대.
어. 음,
나 이렇게 이 불, 이 불공평한 데가 어디 있냐.
말도 안 되는.
음,
그럼.
다음에 다시 오래. 나 지금 이제 곧 미국에 가야 되는데. 그래서 미국에 가서 시험을 봤어요.
음,
근데 미국에서 얼마나 쉬운지 그 중요한 거 운전하면서 turn signal 키, 그 깜빡이 켜고 고, 고개 꼭 이쪽 양쪽 돌아봐야 되는 거, 이쪽으로 가려면 이쪽 돌아보고,
고개 안 돌아가면 이거야. <laughs> 나도 그 얘기 안 들었으면
음.
예, 한번 화,
<laughs> 떨어졌을 거야.
근데, 근데 이제는 그 필요 없을 것 같아요.
확인해야 되는 거. 에이, 그거 아직도 필요해요.
아, 이제는 이제 이제 바꿔줘, 한국 면허증을. 미, 미국 면허증으로.
어, 그 이제 바꿔, 아니, 그 다음에, 아니, 저희 저번에, 예.
아, 이게 도, 돌아보는 게 필요 없다는 얘기지.
아, 저번에 제네시스 탔잖아요. 야, 이, <laughs> 세 개가 뜨는데,
<laughs>
여기는 다 되는.
세 개가 뜨는데.
깜빡깜빡하는 거야.